돼지다. 응? 하지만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. 이 돼지고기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요? 우선 이 돼지고기 대충 크기는 이렇습니다. 마크 블록 하나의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 1세제곱미터죠. 블록의 텍스처는 16 곱하기 16이고 1픽셀의 한 모서리 길이는 6.25cm라고 하네요. 대충 봤을 때 일반 블록 1픽셀의 한 모서리 길이는 돼지고기 텍스처 1픽셀 한 모서리 길이의 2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렇다고 치면 돼지고기 1픽셀의 한 모서리 길이는 3.125cm죠. 1픽셀당 부피는 3.125 세제곱센티미터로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실제 돼지고기의 밀도는 세제곱센티미터당 약 1.04g이라고 합니다. 돼지고기의 픽셀 개수를 세어봤더니 117개였습니다. 3.25에 117을 곱하면 대충 380이 나오네요. 그렇습니다. 마크 돼지고기의 무게는 약 380g이었어요. 하지만 여기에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그렇다면 플레이어는 돼지고기를 몇 인분을 먹는가? 궁금하니까 또 물어봐야죠. 보통 돼지고기 1인분을 몇 그램이냐 물어봤더니 여러가지 뭔가를 많이 얘기하는데, 마크에서의 돼지고기는 구워서 먹으니까 구이용으로 1인분당 150에서 200g이라고 하면 마크의 돼지고기는 1.9인분에서 2.5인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근데 플레이어가 돼지고기를 한 번 먹으면 허기 수치가 4칸이 찹니다. 허기 수치는 10칸이니까 배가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배가 다 찰 때까지 먹는다고 치면 돼지고기를 2.5개를 먹는 것과 같겠죠. 그렇다면 이때 먹는 양은 약 950g이고 이걸 인분으로 환산하면 4.75인분에서 6.3인분 정도라고 하네요. 생각보다 많이 먹네. 추가로 챗GPT의 답변은 이렇습니다. 오늘 저녁에 삼겹살 먹어야지.